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우리 엑스알피 리플이 드디어 일 달러를 돌파할 수 있는 기대감, 이 기대감이 새롭게 나오면서 지금 미국 현지에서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말 랠리 십이월에 지금 월말이 거의 다 다가왔죠. 그러다 보니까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새로운 전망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지금 국내에서 나오고 있는 소식과 미국 현지인 해외에서 나오고 있는 소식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여드릴 예정이고, 국내 소식과 미국의 소식이 조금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특히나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비티씨, 비트코인에 대한 이티에프 있죠? 이티에프에 대한 새로운 소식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좋지 못한 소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이러한 내용들을 조금 알고 계셔야 아무래도 주가가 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지, 암호화폐 시장이 왜 그전보다 상승 랠리의 분위기가 나오지 않고 있는지를 알면서 답답함을 조금 푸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영상에 앞서서 제가 어제보다 목소리가 조금 더 가라앉았죠? 어, 여러분들은 감기 걸리지 마세요. 어, 제가 지금 에이형 독감에 걸려서 여러분들 지금 독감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더라도 감기 때문에, 독감 때문에 그런구나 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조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은 우리 리플에 대해서 왜 일 달러를 돌파할 수 있는지 그걸 조금만 보자면은 밑에 보시면은, 자, 오늘날은 리플의 가격이 하락은 하고는 있지만 리플이 이천이십사 년 심리적으로 중요한 일 달러를 향해 나아갈 것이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암호화폐 가격을 전망하는 바로 전문 매체죠. 핀볼드에서 우리 엑스알피를 일 달러 목표를 뒷받침하는 요인으로 리플의 기업 공개 아이피오에 대한 추측을 꼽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앞서서 지난 십일월 달에 월스트리트 출신의 애널리스트죠. 린다 존스가 리플의 엑스알피 이상적인 기업 공개, 즉 아이피오는 내년 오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아이피오를 진행하는데 오월 달쯤에 진행이 될 것이다 라는 소식까지 나오면서 최소 목표가를 일 달러를 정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로 역사가 반복될 것이라는 그러한 의미심장한 공시가 올라오면서 리플이 곧 엄청난 랠리를 펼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왜 우리 리플이 엄청난 랠리가 펼쳐질 것인지, 그리고 하반기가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 제가 하반기는 결정타가 언제부터라고 했어요? 십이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부터 말일인 삼십일일까지가 가장 중요하다. 요 삼 일에서 사 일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 삼, 사 일 안에서 보통 육십 퍼센트에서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폭등세가 나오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알트코인 시장이 축적 단계를 벗어나면서 상승 단계를 진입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자, 여기에서 엑스알피와 같은 알트코인이 가까운 시일 내에 메이저 펌핑을 할 준비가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겠지만 우리 리플은요, 십이월 달에는 한 오 년 동안 상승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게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십이월 달에 오 년 동안 상승한 적이 한 번도 없었지만 이번 연도에는 육 년 만에 십이월 달에 상승으로 마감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고요. 사실상 지금도 십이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팔백 원 라인에서 구백 원 라인까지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계속 횡보라는 걸 하고 있죠. 이 말은 제가 뭐예요? 팔백 원 라인에서 구백 원 라인 때 round figure가 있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이 가격대를 무너지지 않기 위해 누군가가 계속해서 돈을 쓰면서 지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다? 재료가 있고 재료에 대해서 상승 모멘텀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뒤에 나올 호재가 있으니까 누군가는 돈으로 계속해서 하락하는 엑스알피를 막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손절을 할 때 그 손절 물량을 전부 다 받아내고 있다는 거죠. 뭐로? 시장가 매수로요. 자, 그런데 그 재료와 호재에 대해서 지금 미국 현지에서는 난리가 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크립토에 대한 공식 사이트에서 우리 리플에 대해서 리플이 이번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그리고 이번 연도가 지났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한 새로운 재료와 호재에 대해서 일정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따라서 자, 요 밑에 다섯 번째를 보시면은 암호화폐 whales 고래들이 우리 리플 엑스알피에 큰 돈을 걸고 약 이천오백억에서 삼천억이 넘는 엄청난 돈을 써서 엑스알피를 다시 추가 매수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손절을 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추가적으로 받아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한 반대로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이티에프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소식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 자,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판결을 앞두고 지금 그레이스케일이 이사회에서 물러났습니다. 자, 이티에프에 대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왜 이사회에서 물러났을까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유와 함께 이티에프가 연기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까지 공개가 되고 있는데 지금 영어로 되어져 있잖아요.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자, 보이시죠? 한 시간 전에 나온 건데 이티에프 판결을 앞두고 그레이스케일이 이사회에서 왜 물러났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티에프가 연기가 된 이야기와 연기에 이어서 연기된 일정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일정을 앞두고 어떠한 자산운용사들이 승인을 받을지 거기에 대한 명확한 내용까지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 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고래들이 엄청난 금액으로 리플의 엑스알피를 다시 추가 매수를 했다. 자, 그래서 보이시죠? 엄청난 큰 돈을 걸고 삼억 육천만 엑스알피를 다시 한 번 더 축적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전에 엄청난 물량의 엑스알피를 매수를 한번 했는데 여기 지금 박스권에서 횡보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엑스알피를 사들이고 있는 그러한 고래들의 스탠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자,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고요. 해당 기업의 씨이오들이나 임원진들이나 경영진들 혹은 미국 정부에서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기 때문에 자, 보시면 뭐 오십이 분 전, 오 분 전, 그리고 이렇게 시간별로 계속해서 공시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날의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지금 오 분 전에 나오고 있지만 상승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바로 영상 상단을 보시면은 여기 소식 버튼이 있습니다. 자, 여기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란이 있는데 자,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골드, 그리고 비트코인의 에스브이까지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에 관련된 공시가 나오고 밑에는 알트코인들, 그러니까 업비트나 빗썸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모든 거래소에서 상승과 하락을 하고 있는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와 정보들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면 오늘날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뭐 비트코인 에스브이, 뭐 업비트 기준으로 지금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또한 팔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자, 비트코인 골드 또한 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왜 상승을 하냐? 이티에프가 연기가 된다는 공시가 나왔는데도 왜 상승을 하고 있냐? 바로 일정이 얼마 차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육 개월 연기됐습니다. 삼 개월 연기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기간이 길어지면 이게 악재로 작용할 수 있지만 기간이 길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지금 비트코인 말고도 얼마 전에 상승한 이 크레딧코인, 또한 크레딧코인을 비롯해서 아스타라는 코인, 신규 상장 코인들이 다시 한 번 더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섹터가 형성되고 여기에 테마가 형성이 되었죠. 그래서 크레딧코인이나 아스타도 마찬가지겠지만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코인인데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밖에도 지금 뭐 오랜만에 상승하고 있는 칠리즈라든가 뭐 스테픈이라든가 이캐시나 웨이브 등등 이러한 코인들, 특히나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코인들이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여기 상단에 소식 버튼 들어가셔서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카테고리를 누르시면 전부 다 나오고요. 여기 보도자료를 들어가시면 기관 투자자의 투자 보고서나 리포트 보고서가 나오고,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 기업의 씨이오들의 혹은 임원진들의 혹은 경영진들의 실시간 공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암호화폐 코인시장에서 이 비트코인 계열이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반대로 우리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는 언제쯤 상승할 수 있는지, 고래들은 왜 지금 엑스알피를 축적, 즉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한 이유와 사유가 전부 다 나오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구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와중에 혹은 영상이 끝나셨을 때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이렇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지금 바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바로 우리 리플에 대해서 꼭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라든가 캐시라든가 골드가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비트코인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와 설명이 전부 다 나오고 있으니까 특히나 기관 투자자들의 리포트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여기 돋보기 모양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이 있어요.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검색창이 뜨는데, 뭐 예를 들어서 오늘날의 비트코인 시리즈들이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죠. 그러면 뭐 비트코인이라고 치면은 비트코인들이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호재나 어떠한 실시간 공시가 있는지 이렇게 전부 다 나오고요. 특히나 비트코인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이더리움 계속해서 다시 상승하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이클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들이 나오고, 그 밖에 뭐 우리 리플이다 아니면은 크레딧코인이나 아스타다 그런 것도 여기다가 검색만 하시면은 지금 오늘날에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이유와 설명이 전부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꼼꼼히 이 검색창을 이용해서 검색을 하셔도 좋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저기 검색창에다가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키워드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그 키워드에 대해서 제가 단어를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미국 현지에서 나오는 소식들, 공시들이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아니면은 인사이트가 더욱더 깊게 풍부한 많은 자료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그러한 정보들을 참고하려면 키워드나 혹은 영어로 검색을 하셔야 돼요. 영어로. 그런데 그 영어에 대해서 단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엑스알피도 그냥 대충 이렇게 엑스알피라고 검색을 하셔도 뭐 리포트라든가 그런 거 나오겠지만 엑스알피라고 검색을 하시면 안 되고 특정적인 키워드와 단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한 단어를 제가 어디서 알려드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에다가 제가 올려드리죠. 그래서 여기 상단 카테고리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라고 해서 여기 오른쪽 화살표 모양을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 그리고 이 링크를 포함해서 총 다섯 곳을 제가 기재를 해놨습니다. 정보도 다양한 곳에서 함께 얻으셔야, 그리고 확실한 확인이 된 공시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안전한 공시 사이트 이렇게 총 다섯 곳을 여러분들한테 항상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이러한 공시 사이트에서 공통된 검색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거를 영어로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검색을 하셔야 되는지, 그 영어 단어가 무엇인지 제가 여기 위에 상단에다가 키워드 총 열 개를 전부 다 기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항상 무료로 정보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특히나 어떻게 검색을 할지에 대한 키워드나 단어 선정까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신데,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소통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 링크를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문자 답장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단체 톡방에 입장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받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또한 항상 정보를 무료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 그리고 그러한 정보에 대한 도움과 이러한 공시 사이트 한 곳이 아닙니다. 여러 곳과 공시 사이트에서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키워드 그리고 단어 선정 그러한 것들 제가 여기 상단에다가 다 기재를 해놨으니까 그런 걸로 인해서 도움을 받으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수익을 보셨을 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한다는 점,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자 수가 육만 명이 넘어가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시죠. 그래서 저 또한 이런 거를 사랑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 또한 사랑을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일 인당 한 장씩 전부 다 꽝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한 장씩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제 저녁부터 시작해서 오늘 아침까지 해도 또 칠십이 명이 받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달은 제가 모든 분들에게 이벤트로 전부 다 일 인당 한 장씩 드리고 있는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 혹시 안 받으신 분들이나 혹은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 답장으로 기프티콘을 발송해 드려요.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뭐 커피라든가 스무디나 에이드나 티 종류나 혹은 따뜻한 음료, 반대로 사이드 메뉴로는 자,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출근하실 때 뭐 커피 한 잔씩 하셔도 되고요. 뭐 따뜻한 음료, 티 종류 한 잔씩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연말에 뭐 나는 파티를 할 거다 이러시는 분들은 케이크 종류 교환하셔가지고 연말에 케이크 필요하신 분들은 한 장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육만 명의 구독자 수를 걸고 모든 분들에게 일 인당 한 장씩 전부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이나 혹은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기프티콘까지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스타벅스 전 지점에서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혹시라도 나이가 들으셔서 기프티콘을 사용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 받은 거 그대로 스타벅스 가셔서 스타벅스 직원한테 보여주시면은 스타벅스 직원들이 알아서 기프티콘을 어, 친절하게 사용하시는 방법을 알려주실 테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 곧 엄청난 랠리가 펼쳐질 것이라는 그런 전망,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사유로 랠리가 펼쳐질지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디테일하게 영상이 끝나자마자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소통방에다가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는 자료들 오늘 총 두 개가 있거든요. 그 자료들을 보여드리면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원래 이 자료들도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져서 소통방에서 나머지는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항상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아까 소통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 보내시면 제가 영상 끝나자마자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소통방에 대한 초대 링크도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지금 십이월 연말을 앞두고 여러분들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펼치고 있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뭐다? 건강이다. 그래서 저처럼 독감 같은 거 걸리지 마시고요. 항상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따뜻한 음료 드시고, 그리고 겨울은 항상 면역력이 약해지니까 여러분들 영양제 같은 거 있으면 꼭 하나씩 챙겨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